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오늘은 구약의 말씀 스바냐서와 신약의 말씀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오시는 길에 우리는 무엇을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눈 구약 스바냐서는 주전 600년경, 630년경 활동했던 스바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전 600년경 유대는 참 어려운 때였어요. 남과 북이 나누어져 있었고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지요. 그리고 이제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끊임없이 침략을 당하고 있고, 그러한 어떤 외부적인 어려움 속에서 내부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타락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예언자들을 세우셨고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지요. 스바냐 선지자도 그 가운데 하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진노와 심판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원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지요. 멸망이 아닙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지만 그 메시지를 듣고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백성을 향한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국가가 멸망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제 남유다 조그마한 땅덩어리 남았는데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에 의해서 계속해서 위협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자부심은 가지고 있지만 어느새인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가? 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들 때쯤 스바냐 선지자는 오늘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3장 15절과 17절에 반복해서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선택된 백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는 분이시다. 그럼 도대체 그 하나님은 가까이 계셔서 무엇을 해주신다는 말인가? 오늘 스바냐서는 자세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시는 일, 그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형벌을 제하여 주시고 원수를 쫓아내 주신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 누구든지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죄값 때문에 당연히 형벌을 받아야 하고 당연히 멸망받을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원수를 쫓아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탄, 마귀, 세상의 유혹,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시겠다는 거지요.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스바냐 3장 16절 말씀에 보시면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이 말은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몸에 힘이 빠지면 온몸이 늘어진다라고 하잖아요. 그 표현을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힘을 내라는 거예요. 용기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말씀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힘을 내라고, 소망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음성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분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저나 여러분이나 스바냐서 가운데 가장 익숙한 구절이 오늘 3장 17절의 말씀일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잠잠히 사랑하신다. 여러분, 잠잠히 사랑하신다는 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티나지 않게 조용히 사랑하신다는 의미일까요? 이 구절을 다른 번역으로 살펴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또 다른 번역에 보니까 한 번 더 사랑을 나타내 보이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지요. 더 사랑해 주시고 깊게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마지막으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신다. 여러분, 오늘 19절과 20절 말씀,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는 말씀이 반복되어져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존귀한 자로 여기겠다는 것이지요. 한없이 나약한 존재였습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광스러운 자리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세요. 지금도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에게 내릴 형벌을 다 제하여 주시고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원수 마귀를 다 쫓아주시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로 격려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한 번 더 사랑해 주시고 더 깊은 사랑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지요. 그리고 어디 가서 우리가 낮고 천하게 여김받는 것이 아니라 칭찬과 명성을 얻게끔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분이시지요. 그리고 이 스바냐를 통해서 주어진 이 예언의 말씀을 실제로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모든 예언을 성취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때 예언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스바냐서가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몸소 그것을 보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실 때 남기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또한 우리는 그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준비하고 기다리며 또한 그 길을 예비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 오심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자의 모습을 살펴보았어요. 세례 요한은 성령 충만한 사역을 계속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여들었습니다. 성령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해 역사했지요. 세례 요한의 말씀은 어렵거나 긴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한 가지 도전을 주고 있지요. 오늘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회개한다면 삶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죄를 뉘우치고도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다면 그건 진실한 회개가 아니겠지요. 진실한 회개를 통해 죄에서 완전히 돌아서면 그 증거가 삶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그러면 왜 열매가 필요합니까?
오늘 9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열매 맺지 못하면 결국 찍혀 버림받고 불에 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최후의 심판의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보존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불에 태워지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준엄한 말씀 앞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말씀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을 통해 선포되어진 임박한 심판의 말씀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게 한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묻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거기에 오늘 세례 요한이 답을 합니다. 첫 번째 대답은 무엇입니까? 11절 말씀에 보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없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은 어떤 말씀입니까? 가장 중요한 사랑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고통받는 이웃을 향해 가진 자로서 나누어주는 삶, 거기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잘 한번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하는 이 말에 예배를 잘 드리라거나 헌금을 많이 하라거나 교회 가서 열심히 봉사하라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가장 해야 할 일은 형식적이고 거칠애 뿐인 죽은 믿음이 아니라 실제로 나의 삶 속에서 섬기고 나누는 삶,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쩌면 예배하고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는 것, 그것은 은혜 받은 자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지, 그것으로 내가 해야 할 본분을 다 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감리교회 운동을 시작했던 웨슬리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하셨더라고요. 아마도 우리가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 세 가지를 물어보실 것 같다는 거예요. 첫째, 너는 시간을 어디에 사용을 했느냐? 두 번째, 너는 물질을 어디에 사용했느냐? 세 번째, 너는 자녀를 어떻게 양육했는가?
여러분, 물론 우리가 천국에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질문을 진짜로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과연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물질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자녀들 여러분 어떻게 양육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심판날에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할 우리에게 물어질, 그리고 우리를 판단하는 충분한 근거가 될지도 모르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물질, 자녀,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합당하게 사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강절, 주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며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세리들이 와서 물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세리는 당시에 동족들에게도 굉장히 비난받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동족들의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제국에 갖다 바치고 또 과하게 세금을 매겨서 남은 것은 자기들이 착복하는, 그래서 같은 유대인이지만 유대인 사이에서도 죄인 취급을 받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대답하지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여러분, 부정, 억압, 거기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거는 부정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공정하고 정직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단 세리에게만 해당되는 말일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정직한가요? 얼마나 공정합니까? 얼마나 이 땅 가운데 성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세 번째, 군인들이 찾아왔어요. 군인들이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당시 군인들은 소위 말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사람들을 감옥에 넣거나 뺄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지요. 그에게 세례 요한이 말합니다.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여러분, 세리와 군병들의 죄의 원인은 사실 욕심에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을 선한 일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에 있었던 것이지요. 군인들의 경우에도 자기들이 자기들의 능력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진 그 직임 때문에 주어진 어떤 지위와 그 힘을 함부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에 욕심이 채워지게 되면 결국에는 부족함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도리에 어긋나는 일들을, 그리고 죄악과 타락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지요. 누구든지 자신이 처한 그런 환경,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한 일을 통하여서 진정한 그런 삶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야 할, 그리고 주님의 오시는 길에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주님이 오시는 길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하는 의문과 질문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그에 대한 답을 주었던 세례 요한의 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분명히 삶이 변화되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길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았던 사람과 그렇지 못했던 사람을 또한 보게 됩니다. 먼저 주님이 오시는 길에 자신이 해야 할 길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 첫 번째 사람은 바로 오늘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읽었던 스바냐 선지자였어요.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저 충실히 전했습니다. 그가 살던 참으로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 상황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는 주님의 오실 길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았지요. 두 번째, 주님이 오시는 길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질문에 정확한 답을 알고 있었던 사람은 역시 세례 요한이었어요. 세례 요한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 사역에 놀라운 결과들을 가져오니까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야, 혹시 세례 요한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는 아닐까? 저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아닐까? 그러나 세례 요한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자신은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이지요. 갑작스럽게 생겨난 인기, 사람들의 추종에 따라 세례 요한 스스로도 혹시라고 하는 마음을 가질 만도 하지만 세례 요한은 주님이 오시는 길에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았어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그저 준비하는 자다. 내 뒤에 더 큰 능력을 가지시는 분이 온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분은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실 것이다.
세례 요한은 주님이 오시는 길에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생명을 다해 지켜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주님이 오시는 길에 분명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달라지지 않은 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19절에 나오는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왕이었습니다. 분봉왕이에요. 지금으로 따지면 한 도지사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힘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요한에게 책망도 받았습니다. 그럼 깨달아야 될 터인데 20절 그의 반응은 이렇게 되었지요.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였다는 거예요. 결국 요한을 옥에 가두게 되지요. 그리고 이 일로 요한은 참 황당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같은 말씀이지만, 그리고 그 말씀이 들려지지만 그 말씀에 따라 회개하고 삶이 달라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듣고도 한 가지 오히려 악을 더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사실 세례 요한은 그의 첫 번째 설교의 말씀을 강한 욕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3장 7절 말씀에 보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독설을 퍼붓게 되지요. 여러분, 왜 이런 독설이 나왔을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여러분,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에 대입한다면 나는 이미 구원받을 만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때 독사의 자식들하고 세례 요한의 비난을 받았던 사람은 다름 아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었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당연히 구원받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지요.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 대대로 교회에 충성했던 사람, 그래도 교회에서 한자리 하는 사람, 교회에 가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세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길에 저와 여러분이 올바른 믿음 가운데 서 있지 못하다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오히려 사람을 죽이는 독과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주님이 오시는 길에 우리도 동일한 질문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길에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주님 오시는 길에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강절 이 기간을 지내며 이에 합당한 믿음의 길을 찾는 그 순례의 여정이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헤롯과 같이 한 가지 악을 더하는 삶을 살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철저히 돌아보고 주님 오시는 길에 합당한 성도의 삶으로 오늘 스바냐 선지자가 말씀한 것처럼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칭찬과 명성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기를 기대하며 준비하는 우리들, 그 앞에 주님 오시는 길에 우리가 무엇을 할까요? 질문하며 그에 대한 답을 찾고 또한 그 답을 응답으로 받은 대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성도의 삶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